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 제가 접목을 하려고 합니다. 접목. 우리 복숭아 나무가 하나 있는데 맛이 너무 없어. 복숭아는 일찍 열리면 일찍 <laughs> 열리는 거는 맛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번에 백도, 그 다음에 천도복숭아, 그 다음에 황도를 갖다가 한 나무에 이렇게 딱 열리게끔 그렇게 해서 내가 이제 삽수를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삽수는 삼월 초에 이제 어, 삽수를 준비해 놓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거는 이제 천도복숭아인데 요거를 갖다가 그래서 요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마디 요 세 마디 정도 나오게끔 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예. 음, 이렇게 잘라주고, 천도복숭아 맛있죠 이게. 예, 세 가지에서 나오게끔 그렇게 해서 천도복숭아를 이렇게 하고 요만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정도만 해도 뭐 천도복숭아만 먹을 것도 아니고. 자, 이 정도 삽수를 자르면 이 삽수는 어, 삼월 초에 이렇게 이거를 잘라서 냉장고에 좀 이게 삽수가 좀 약간 마를 수 있게끔, 그 습, 말하자면 물오름을 갖다가 약간 없앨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촛농을 갖다가 이렇게, 예. 음. 촛농으로 해가지고 어, 나중에 접목했을 때 음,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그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도, 뒤쪽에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예. 예. 같은 방법으로 뒤에도. 자, 그러면은 갑자기 어, 뒤에도 하면은 어떡하냐 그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뒤에도 이렇게 앞뒤를 이렇게 다 해놨잖아요. 촛농을 갖다가. 그죠? 촛농을 앞뒤를 다 해놨으면 요걸 갖다가 어차피 이렇게 자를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밑에 촛농도 잘라내니까 접목할 때 전혀 관계가 없는 거죠. 접목에 필요한 일단 기구가 어떤 게 있는지, 접목에 필요한 재료를 갖다가 먼저 어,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뭐 삽수가 있어야 되고, 삽수를 제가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는데 삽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지가위, 그 다음에 이제 삽수 이렇게 자를 수 있는 요 칼, 어, 삽목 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테이프, 접목 테이프입니다. 이게 쭉쭉 늘어나요. 이게. 예, 예. 얇으면서 늘어나요. 예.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필요한 도구입니다. 요걸 갖다가 제가 삽목을 하는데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복숭아 나무인데 이 복숭아 나무에다가 이제 한쪽은 천도 복숭아, 백도, 그 다음에 황도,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원래 복숭아 중에서는 가장 빨리 열리는, 이게 아마 칠월 말, 팔월, 칠월 말 정도인가? 그때 하여튼 되게 빨리 열려요. 근데 맛이 없어, 맛이. 그래갖고 요 나무를 갖다가 작년에도 이렇게 접목을 하나 했었거든요. 여기도. 그래서 접목해서 요거 났는데 요거 살리고 나머지는 다 잘라내서 다시 이제 한번 어, 키워보려고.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제 세 가지, 네, 그러니까 네 가지지. 네 가지를 갖다가 어, 수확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나무를 갖다가 그냥 싹 잘라 버릴 거예요. 그래야지, 음. 자, 여기, 어, 촛농을 갖다가 여기 앞뒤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 요 삽들을 갖다가, 음, 여기를 일단, 일단은 여기 반을 딱 갈라줘야 돼요. 여기 가까이, 예, 가까이. 여기를 딱 갈라주고서, 음, 여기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뒷부분이, 어, 여기, 여기 이쪽에 앞이고 뒤잖아. 그러면 이 뒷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살짝 잘라줍니다. 잘라주고서, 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살짝 껴줍니다. 여기 안에. <clears throat> 음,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껴줍니다. 이렇게 껴주고서 여기 보면 이제 여기는 촛농이 돼 있기 때문에 전에는 이제 내가 이거 할 때는 여기 위에 이렇게 비닐을 갖다가 어 그냥 씌웠었거든요. 근데 여기 그래 굳이 이제 여기 촛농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안 해줘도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비닐이 얇은 걸 갖다가 음 이렇게 감아줍니다. 여기 이제 요거는 어 공기가 안 들어가고 이제 여기 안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감아줍니다. 요거는 이렇게 감아줘서 이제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어 새싹이 올라올 겁니다. 이게 새순이 이렇게 해갖고 살짝 끊어줍니다. 이러면 이제 자기, 자기 알아서 자동으로 붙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촛농을 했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또 하나는 이런 접목 방법도 있지만 또 하나는 이제 자, 요거는 이제 천도복숭아거든요. 천도복숭아인데 요거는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 제가 어 요걸 어 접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런 드릴 갖다가 요 가까이 한번 비춰보세요. 여기 요 드릴 갖다가 이제 여기에다가 어 여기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 준 다음에 여기 이제 천도복숭아 삽수를 갖다가 여기다 이제 넣어 줍니다. 여기 요 구멍을 떨어졌으니까 여기에 딱 맞게끔 요 끝에를 갖다가, 예, 이렇게 껍데기를 까줘야 돼. 그래야지 이제 여기가 어, 물 오름이 이제 되면서 이 안에 나무랑 같이 어, 같이 이렇게 접목이 됩니다. 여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딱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게 생각보다 접목이 잘 됩니다, 이게. 예. 자, 그죠? 이렇게 넣어줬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요 접목 테이프 갖다가, 음, 접목 테이프 갖다가 이제 감아줍니다. 이걸 접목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서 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아, 이게 이 접목 테이프 같은 경우는 인터넷 사면 생각보다 되게 싸요, 이게. 저도 이게 음, 비쌀 줄 알았던데, 그래서 어차피 이제 접목을 몇 개를 해야 되니까 제가 요번에 샀거든요. 근데 의외로 싸더라고, 이게. 음. 그래서 요번에 제가 접목 테이프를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 두 개를 샀는데, 예. 이렇게 해가지고 놔두면 이런 게 이제 나중에 어, 요, 이런 데서 이제 새싹이 나면서 붙거든요. 제가 예전에 귀농하기 전에 은행나무, 소나무 이런 걸 갖다가 어, 키워보려고 제가 그때 막 접목 같은 거, 삽목 같은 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냥
신기하다.
예, 이렇게 해갖고 놔두면, 예, 요게 이제, 이제 싹이 이렇게 납니다, 이게.
진짜 열릴까?
그리고 이제 또, 어, 하나를 갖다가 요, 여기는 이제 천도복숭아입니다. 여기, 여기 천도복숭아, 여기는 아까 백도다 그랬나? 응, 백도. 그 다음에 이제 요쪽 나무에는, 요쪽 나무에는, 어, 황도, 황도를 갖다가 접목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랐죠. 자르고서 이만큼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이렇게 까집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쪽 면을 이렇게 잘라내고, 뒤에도 이렇게 살짝 잘라내고, 요 촛농이 지금 요 있었는데 요게, 예, 촛농이 딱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잘라냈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됐죠? 이렇게 되면 이제 위에 앞에 쪽하고 뒤에 쪽하고 다 이렇게 서로 나무끼리 어, 밀착이 됩니다. 이게 밀착이 돼서 어, 이제 수분이 안 날아가지 않, 않게끔, 음, 그 묘목시장 같은 데 가면 접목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 삽수를 그 시기에 딱 적절하게 따서 그걸 갖다가 이제 삼월 중순부터 접목을 하는데, 그 접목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그 나무도 거의 진짜 성공 확률이 되게 높잖아요. 대부분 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어, 여기는 기존 나무에다 이렇게 하지만 원래는 이제 복숭아 대목 같은 거를 어, 씨앗으로 발아시켜 가지고 대목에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접목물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과일도 빨리 열리고, 어, 어, 맛있는, 음, 나무가 이제, 예, 탄생이 되는 겁니다.
맛있어.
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어, 한번 세 가지를 갖다가, 아, 네 가지구나, 네 가지. 원래 기존에 있던 맛없는 <laughs> 일찍 달리는 복숭아하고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어, 이렇게 해봤는데, 성공을 기대해 보면서 제가 오늘 접목 시범을 갖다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몇 개를 더 해놓을까, 이거는? 아니면